벌떼 입찰은 옛말, 엘에이치 택지 공급도 스톱, 공공택지 분양받은 건설사 피에프 경색으로 중도금 등 못내. 상반기 연체액 일 점 일조, 네, 일조 천억에 달해. 신규 사업 아직 엄두 못내. 상업시설 용지도 잇단 유찰, 공급 계획 자체가 취소되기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자, 엘에이치가 보통 우리가 도시개발 사업을 할 때 시행 자격을 갖고 있는, 네, 시행 주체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뭐 공기업도 있고요. 네, 공기업 중에 엘에이치가 있을 거고요. 네, 뭐 정부기관 중에 뭐가 있을 거고, 네, 민간이 뭐가 있을 거고, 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 지금 엘에이치가 토목공사에서 이렇게 땅을 다져놔봤자, 음, 그 땅을 건설사에서 사가지고 아파트를 지어야 되는데 그 어떤 건설사도 이제 피에프 때문에, 네, 짓지를 못하더라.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한민국에 늘 이 같은 사이클이 반복되었어요. 지금 수많은 유튜브 채널들 보면은 요새 조회수가 화끈하게 많이 나오는 채널들은요, 보통 폭락을 이야기합니다. 아파트 돌아다니면서, 네, 동영상을 찍고 폭락 폭락하면요, 조회수 엄청나요. 그 쉬운 걸 제가 왜 못하겠습니까? 네, 저는 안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폭락이라는 이야기를 해드려봤자 우리에게 삶에는 변하는 게 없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집 사세요, 집 사세요, 집 사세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드려, 드리고 그래도 살까 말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 말을 들어서 매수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박호님? 마디별님? 안 그렇습니까? 엠범님 안 그래요? 네. 자, 이렇게 부동산을 남의 말을 듣고 사기가 쉽지 않아요. 특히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과연 어, 저희 골드 멤버십 회원분들께서 저를 바라보고 매수를 했을까요? 아닙니다. 네. 그분들께서 저를 바라보고 매수한 게 아니라 그분들께서는요, 오로지 본인이 분석을 해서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매수를 한 거예요. 제가 가이드라인은 그래도 드렸잖아요. 대구를 매수해야 한다. 매수해야 되는 이유는 이러이러이러하다. 그런데 막상 매수하려고 하니까 당황스럽죠. 매물도 엄청 많고 이 아파트가 좋은지 저 아파트가 좋은지 판단에 헷갈린다는 거예요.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면요, 누구나 다 공격적으로 내가 경험이 많이 있지 않은 한 공격적으로 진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제가 뭐 이걸 자랑하려고 하는 이, 일이 아니라, 아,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건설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수많은 경험, 수많은 데이터 축적 이런 게 있더라도 지금과 같은 시기에 아파트를 지어서 삼 년 있, 있으면, 네, 삼 년만 있으면은 그 아파트 충분히 후분양하면은 충분히 사이클만 잘 타면, 네, 사이클이 회복할 거라니까, 어, 회복할 것을 알지만은 쉽게 건설사에서 진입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여러분, 우리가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룬단 말이에요. 자, 이천이십 년 코스피 대폭락 사태가 일어나더라도 여러분들이 과연 전재산을 몰빵할 수 있을까요?
전재산 몰빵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가정이 있는데 불구하고 거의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몰빵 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요, 그거는 정상적인 가정을 이루는 사람, 이룬 사람이 아니에요. 진짜 그래요. 왜냐면 이 집에서, 네, 현금이 물론 나의 계좌에 있지만은 그 현금이 오고 가고, 네, 큰 돈이 오고 가고 하는 것에 내무부 장관, 네, 내무부 장관 승인 없이 그냥 내보낸다? 네, 지출 결의서 없이 그냥, 그냥 내보낸다? 이게 잘못된 겁니다. 네, 이게 막 가정의 풍비박산인 거예요. 자, 여러분, 와이프도 또는 남편을 설득하지 못하는데 어디 가서 투자를 하겠습니까? 설득할 수 있을 만한 본인께서 충분히 그 명분을 쌓아야 되고 충분한 이유를 파헤쳐야 된다 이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그럼 하물며 건설사는요? 네, 건설사는 딸린 식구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이 건설사만 바라보는 자재 납품한 업체들 부도나면요, 그게 끝이에요. 부도나는데 방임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부도나는 걸 방임했다? 대표이사 바로 구속이에요. 대한민국에서 기업이 부도나는데 그 대기업 총수 가만 냅두겠습니까? 바로 구속시켜. 네, 구속 진행시켜. 바로 이렇게 한다니까요. 응? 왜? 국민의 여론 화가 나 있는데 바로 잠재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제일 쉬운 게 뭐예요? 대기업 총수 검찰청 앞에 포토라인 서는 게 제일 화를 잠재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네, 그만큼 지금은요 시장이 얼어붙었다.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죠. 건설사가 공급이 중단되었기 때문에 아파트 분양하는 건 분양한 아파트 희소성이 생길 거고, 그리고 추후에 폭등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 여러분, 그 말은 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될 거라고 우리 모두 미래를 예상하지만, 저도 마찬가지잖아요. 미래를 긍정적으로 예상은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비전을 제시하지 않는다면요, 그 예측은요 반쪽짜리 예측일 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제가 오늘 또 어제도 그저께도 말씀을 드린 게 뭡니까? 쉽게 팔 수 있는 거, 팔기 쉬운 거에 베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팔기 쉬운 거에 베팅하지 않는다. 팔기 어려운 거에 베팅한다. 이건요, 어, 그냥 앞뒤 재지 않고 exit 전략 없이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늘 우리가 입지 입지 따지는 이유, 그리고 브랜드 브랜드 따지는 이유, 저층이냐 고층이냐, 고층이죠. 남향이냐 서향이냐 동향이냐, 남서냐 남동이냐, 이걸 따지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부동산의 투자에 있어서 기본적인 법칙, 기본적인 대원칙인 거예요. 팔기 쉬운 것에 접근하자. 그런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일요일 밤에 방송했죠. 공시가 일억 이하 위험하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왜? 팔기 쉽지 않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공시가 일억 이하 어떤 조건 하에서 투자해도 됩니까? 전제 조건, 대전제 조건 있잖아요. 스토리가 붙어있는 것들. 스토리가 붙어있는 공시가 일억 이하는요, 여러분, 그거는 진입을 해도 된다 이거예요. 그 스토리가 실제 호재로 바뀐다? 그러면 팔기 쉽게 된다 이거예요. 다만 한 번의 세팅은 필요해요. 내가 현재 뭐 전세가율이 뭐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어 있는데, 어, 이 년 후에 매매가 오르나라는 거예요. 매매가 오르면요, 그 이후 전세 기간이 끝나면요, 그 세입자 내보내고 새로운 세입자 받-, 받아서 갭을 최소화 해야지만, 해야지만 우리가 남한테 팔기가 쉽다는 거예요. 만약에 공시가 일억 이하짜리가 추후에 매매가가 상승해서 매매가 전세가 갭이 일억 오천이어 보세요. 과연 쉽게 팔릴까요? 쉽게 팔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라도 팔기가 쉽지 않은 게 바로 재건축 입주권이에요. 물론 관찬 안 하지만, 뭐 입주권이 하지만 이게 무섭다고요. 진짜. 제가 재개발 투자 자꾸 좋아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재개발이 꼭 정답이 아니에요. 네. 수많은 분들이 재개발이 정답이느냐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재개발 사업이 잘 될 거라는 대전제 조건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사업이 엎어질지 아니면 잘 진행될지 어떻게 압니까? 아, 우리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 재개발이라는 일확천금을 바라보는 것보다 그냥 일반적인 아파트를 매수해서 편안하게 이 년 홀딩하고 또 좋은 거 갈아타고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재개발 투자는요, 그래서 어차피 입주권도 아닌 상태에서는요, 재개발 빌라 대출도 얼마 나오지 않습니다. 예. 상대방도 내가 매도를 할 때 상대방도 대출이 나와야 되는데, 뭐 물론 이런 장점이 있어요. 재개발은요, 어차피 실거주자한테 매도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투자자에게 넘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승장 때는요, 오히려 매도하기 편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상승장이라도 내가 쉽게 팔 수 있느냐? 투자자가 없으면요, 그만큼 팔기가 또 어려울 수도 있다. 이걸 생각을 하시라고요. 네. 양면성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럴 바에는 그냥 편안하게 갖고만 있어도 값이 오르는 아파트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 라는 겁니다. 자꾸 어려운 용어 쓰면서 재개발이 이렇고요 저렇고요 하면서, 네. 재개발이 지금 이런 법에 있어서는 뭐 쪼개기가 되는 거고, 지분 쪼개기 되는 거, 이런, 이럴 때 있어서는 지분 쪼개기가 안 되고, 네. 이런 것도 있죠. 이 재개발 재건축의 사업성 막 이렇게 되고, 화가가 진입했다. 화가가 지금 막 그리고 있다. 화가가 모 구청의 도시국, 도시개발과장 잘 아는 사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런 순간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생각해요. 과연 우리가 어, 투자를 생각할 때 일억천금을 바라진 않는지, 이걸 항상 고민하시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저도 한 물건에 전체 올인하지는 않습니다. 네. 아무리 경험이 있어도요, 한 물건에 절대 올인하지 않고요. 저는 투자금을 남겨둬요. 왜 남겨두냐? 또 다른 지역에 살 게 천지거든요. 다른 지역에 살 게 천지예요. 다른 지역 사야겠죠. 네. 근데 제가 왜 한 지역만 어, 매몰돼서 쳐다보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저도 여러분, 여러분들께 긍정적인 컨텐츠를 제공하고 자 하기 위해서 저도 투자를 합니다. 제가 투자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자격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네. 저는 지금 또 매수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매수를 할 겁니다. 공시가 일억이야? 저는 스토리가 있으면 들어갑니다. 스토리가 없으면 진입 자체를 하지 않는다 라는 거예요. 자,